어, 우리 성경 봉독 드립니다. 이십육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우리, 어, 좀 길기 때문에 이십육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만 합독 드립니다. 읽겠습니다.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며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아멘. 누가복음 십육 장은 인간에게 있어 이 땅의 삶이 끝나는 그날부터 다음 세상이 이어진다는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라는 두 사람의 죽음을 통해서 이 땅의 삶이 끝나는 그 순간부터 다음 세상입니다. 영혼의 세상에 그 갈림길이 펼쳐지는데 이 갈림길에 지옥과 천국의 갈림길이 펼쳐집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는 삶, 변화된 삶을 살았던 자에게는 천국이 주어지는 것이고 그렇지 않는 자에게는 지옥이라는 갈림길이 이 부자와 나사로라는 사람에게 각각 주어집니다. 이 땅에서 늘 호화스럽고 파티를 했던 육적인 행복만을 위해 살다가 죽게 된 부자는 불지옥에서 괴로워하면서 자기 이 혓바닥에 물 한 방울만 떨어뜨려 달라고 애걸복걸을 합니다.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 그에게 성경이 뭐라고 답을 해주는가 하면, 너는 땅에서 육을 입고 살았을 때에 언제나 너를 위해서 좋은 것만을 받고 살아가지 않았냐. 그는 항상 자색옷, 고운 베옷, 언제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만을 걸치고 날마다 호화스럽게 파티를 즐기면서 그렇게 성경에 그는 그렇게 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나사로는 거지 같은 인생을 살았지만은 믿음을 지켜내는 고난을 받았기에 이제는 천국에서 위로를 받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었던 부자는 지옥에서 이 말씀을 들었던 거예요. 이 부자는 후회를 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아직 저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땅입니다. 저 땅에는 나의 남은 형제 다섯이 있습니다. 가족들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들에게 이 죽었던 천국에 가 있던 이 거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놀라운 간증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들이 회개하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우리 가족이 제발 이 고통스러운 불지옥에 오지 않도록 간구하는 그 매달리는 그런 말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우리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사람이 죄인임을 아는, 그래서 죄의 길에서 돌이켜 구원을 얻는 천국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러한 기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프리카 모잠비크라는 곳에서는 선교사를 통해서 실제입니다. 팩트예요. 죽은 자가 여섯 명이나 살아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 단 한 명만 예수님을 구주로 모셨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기적이 구원의 길을 절대 열어주지 않습니다. 죽었던 자가 살아나도 모세와 선지자들이 전하는, 즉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복음이라는 진리를 듣고 이 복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절대 모든 인생들에게 있어서 천국의 길은 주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 주님으로 내가 받아들였다면 반드시 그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천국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님 하면서 교회 다닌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 들어갈 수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행동이, 나의 행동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전혀 없다. 예수 믿기 전에 했던 그대로, 먹었던 술 그대로 먹고, 피웠던 담배 그대로 피우고, 음란물 보는 거 그대로 다 보고, 거짓말하고, 세상에 여러분 즐긴 모든 그 즐김을 아직까지 내가 조금도 변화된 삶을 살지 않았다. 전혀 달라진 것이 없는데 말로만 주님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교회 다닌다, 천국 백성 아닙니다. 천국 확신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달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아멘. 예수님에 관한 복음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을 했다고 해도 다 구원을 받는다는 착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렇게 지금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길가밭과 같은 마음을 가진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 그러한 자들의 마음에는 그리스도의 씨, 생명이 심겨졌다고 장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진심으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가 필요하다는 죄인임을 깨달지 못한 이들에게는 복음이 복음답게 자리 잡을 수 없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자신이 구원을 받았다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강성제자교회 박한수 목사님께서는 교회 안에 복음을 모르는 자들 때문에 교회에 문제가 생기고 주님의 일을 방해받는 경우가 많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도 공감을 합니다. 실제로 목사님이라고 하면서 온갖 음란 문제와 재정 문제로 사회 이슈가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뉴스에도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그래도 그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거짓말로 변명을 하면서 교회에 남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고 주님으로 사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절대 믿지 않습니다. 그런 가짜 목사들 때문에 교회에 복음이 가로막히는 일들이 아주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전도할 때 상대의 영적 상태를 반드시 분별하셔야 합니다. 진심으로 상대가 죄인임을 깨닫고 그래서 예수님을 간절히 여러분 필요로 하는 자인지 주님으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여러분 있는지 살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가 않다. 구원에 대한 안심을 가져서는 절대 안 됩니다. 계속해서 복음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 그 영혼에 대한 중보기도를 결코 여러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끝내는 악한 자를 이겨내고 그 영혼을 사망에서 생명입니다. 천국으로 건져내는 일에 우리는 여러분 적극적으로 완주하는 일까지 거기까지 가셔야 한다는 거예요. 고난이라는 넘어지는 돌밭에서 그들을 일으켜 세워줘야 하고 세상의 유혹과 탐심, 저 가시밭에서 마침내 건짐을 받는 하나님의 여러분 일꾼이 될 때까지 영혼들을 살피고 또 살피는 일에 우리는 여러분 스승이 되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좋은 마음입니다. 좋은 땅이 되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예, 이 사람은 좋은 땅이 되었다. 정말 좋은 마음이다. 이제 안심을 해도 된다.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말씀을 듣고 깨닫는다. 즉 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의 인생의 우선이 되고 진짜 주님이 나를 위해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신의 전부 아들까지 내어주셨다는 것을 진심으로 깨닫고 나는 이 땅의 삶 이제는 염려하지 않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여러분 틀림없이 자신의 구원에 대한 확신을 하는 자. 무엇이든지 믿고 기도하면 받은 줄로 알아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주님은 내 모든 기도를 다 듣고 계신다. 전부 내 기도에 여러분 응답을 해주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확신하는 이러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좋은 마음을 가진 좋은 땅을 가진 큰 믿음의 소유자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 없이 아멘이 되고 순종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이제는 여기까지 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이 되지 않는 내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호의와 하나님의 자녀된 그 권세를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여러분 법칙으로 이루어진 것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 이 성경은 하나님의 법칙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당신의 아들의 목숨을 걸고 약속하신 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약속을 행하지 않는다면 절대 그에 따른 보상, 호의, 여러분 자녀된 권세에게 부어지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어느 분을 만났는데 몇 년 동안 사업에 엄청난 적자가 나, 나가지고 너무 힘들다고, 진짜 너무 힘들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듣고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그런데 제가 더 안타까웠던 것은 진리를 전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 더 안타까웠어요. 왜냐하면 돈에 관한 이야기였기 때문에 너무나 조심스러웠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 성도도 아니고 힘들다고 하는데 진리의 말씀, 권면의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왜? 섭섭해가지고 관계가 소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분께 뭐 기도 많이 하셔도 소용없습니다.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녔다면서 온전한 십일조 하지 않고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이런 말씀 어떻게 드려요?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 드리기가 힘든데 저는 절대 헌금 얘기 안 합니다. 헌금 강조도 안 합니다. 십일조 얘기도 안 합니다. 왜? 탐심이 있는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시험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이 돌밭과 같은 이 가시발, 가시밭과 같은 이런 사람들은 돈 얘기를 하면 시험에도 교회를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절대 조심해서 해야 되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들지 말고 얘기를 들으세요. 이거는 돈 이야기가 아니고 여러분 순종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 예, 성경 말씀에 제가 그분께 십일조 하지 않는데 그렇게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 온전한 십일조를 안 드리고 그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것은 성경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말라기 삼 장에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계속해서 도둑질을 했으니까 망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어떻게 제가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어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말라기서 우리 삼 장 팔 절에서부터 십이 절, 우리 좀 길지만 여러분 이것은 돈을 내라는 얘기가 아니라 순종에 관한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드리는 겁니다. 시험에 들지 않아야 합니다. 자, 말라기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를 받고 망하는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십일조와 봉헌물을 전부 도둑질했다는 겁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여러분 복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뚜기 떼가 와서 우리의 토산을 전부 다 갉아먹는다는 거예요. 원수마귀가 우리의 재정을 전부 다 박살낸다는 거예요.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녔는데 그 기업을 하면서도 하나님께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예. 제가 그런 말을 드릴 수가 없어서 더 안타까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재정이, 재정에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십일조를 했다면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기, 생겼을 때 기도한다고 금식한다고 철야한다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겠지. 아니요. 진리 아닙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의 법입니다. 말씀에 따른 순종을 내가 했느냐 안 했느냐 그걸 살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전부 여러분 법칙입니다. 약속입니다. 순종하면, 순종했을 때 그에 따른 보상과 호의가 따르게 되는 법칙대로 돌아가는 하나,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 하나님의 법이라는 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많이 해야 축복을 받고 문제가 해결된다는 생각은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기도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말씀 따라 살아가는 철저한 훈련에 나를 쳐서 복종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악한 본성을 죽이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는 거예요. 물론 중보 기도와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중보 기도와는 차이점이 있는데 나를 위한 기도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아멘이 되어지고 순종이 되어진다. 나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 믿어지고 순종이 되어진다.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의 호의와 자녀된 권세, 그냥 이것을 기도하지 않아도 뒤따라오는 거예요. 우선이 먼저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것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진리신 예수님에 관한 말씀도 내가 듣지도 않았는데, 내가 죄인임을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그 주님에 관한 복음에 있어 깨달음도, 나는 말씀에 대한 깨달음도 전혀 없었고 복음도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되어지고 아멘이 되어질 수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도 질서가 있고 순서가 있는 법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이 구원의 역사, 축복을 받는 모든 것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구원에도 여러분 이런 순서, 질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를 방해하는 적그리스도가 교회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단적인 영지주의적 적그리스도가 나타났는데 이 적그리스도가 교회 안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여러분 장로들, 권사들이 교회의 기둥이라고 자리를 잡고 설친다. 절대 여러분 구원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복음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교회의 기둥과 같이 쓰임받는다. 절대 그 교회는 복음 전파에 전부를 걸 수 없습니다. 교회 목사님도 여러분 그런 분들은요, 교회 목사님도 기분 나쁘면 전부 다 갈아치우면 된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장로들 중에서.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교회 안에서조차 제대로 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요한일서 그 당시 교회에 그 이단적인 영지주의적인 그 적그리스도가 이 교회 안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리라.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아멘.
이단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적그리스도, 이 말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 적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일, 복음을 가로막는 적그리스도가 교회부터 시작이 되었다. 그렇게 말을, 그런 일이 있더라도 사도 요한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들은 우리 안에 속한 자가 아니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 그들은 성령을 받은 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거듭난 자라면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 그분이 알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진리가 아니다. 이단적인 교리다. 절대 빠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이 이단적인 이 교리에 빠져가지고 적그리스도가 된 것은 하나님 안에 진짜 우리와 같이 이 복음 안에 거한 자, 진짜 성령을 통하여서 거듭난 존재, 구원받은 존재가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이십이 절 우리 다 함께 읽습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거부하는 자가 아니냐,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시니. 아멘. 당시 적그리스도 이단적인 가르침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고 오셔서 인간을 위하여 죽고 부활하셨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 부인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쉬운 것을, 이렇게 쉬운 것을 구원받은 자가 모를 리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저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지금 뭐가 그래 진리라고 저 사람들이 저렇게 미쳐있나? 제가 봐도 기가 막혀요. 어떻게 저런 데에 빠질 수가 있는가? 여러분, 보기만 해도 너무 웃겨요. 이만희 교주, 그건 무슨 교주고, 어머니 하나님이 어디 있노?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 절대 여러분 요만큼도 마음이 안 가요. 그런데 왜 그들이 빠집니까? 그리스도 안에 진짜 구원받은 성령님의, 성령님이 거하는 하나님의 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여러분 진리가 아닌 거짓에 빠져드는 거예요. 진짜 구원받은 성령님과 함께하는 이들은 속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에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 한 번 더 읽습니다. 이십칠 절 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아멘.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절대 우리는 거짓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 교회 안에 적그리스도가 생겨서 그들이 나가서 이단적인 그런 교단을 설립하고 그러한 뭐 거짓을 가르쳐도 그들은 실제적으로 교회 안에 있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복음을 받은 성령님 안에 있었던 구원받은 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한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 성령님을 의지한다면 반드시 주님 안에서 진리의 길, 바른 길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교회 안에서부터 이런 이단적인 교리들이 만들어지고 이러한 자들에게 사람들이 끌려가고 있는 것인가? 다른 거 아닙니다. 구원의 역사에는 반드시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우선이 먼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초가 흔들렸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무너졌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 이런 이단들이 들어와서 설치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복음에 대한 것을 확실하게 여러분 정립을 시키고 가르쳐주지 않았다면 여러분도 다 흔들리는 거예요. 진리이신 예수님에 관한 말씀, 이 복음 알기를 이 교회 안에서는 간절히 소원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진짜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 진짜 그분으로 구원을 받은 자인가, 이런 진리의 터 위에 내 구원이 분명하게 확립이 되지 않았다면 나도 미혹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이런 확신이 없으면 우리는 미혹될 수 있다는 겁니다. 교회에 여러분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이 복음을 가르치고 구원에 대한 확신, 이 진리를 가르치지 않으면 이단에게 사람을 뺏긴다는 거예요. 교회에 입구에 가면 뭐 신천지, 금지 이런 팻말이 있습니다. 팻말 걸 필요가 없어요. 성도들에게 복음에 관한, 구원에 대한 그런 진리에 관한 말씀을 적극적으로 여러분 확립을 시키고 그 기초를 튼튼하게 여러분 세운다면 교회는 문제될 게 없다는 것입니다. 이상한 교리를 얘기해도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성령님이 바른 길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인 것처럼 만들고 회개하며 죄의 길에서 돌이키는 그런 삶의 변화보다 언제나 신비한 영적 체험에 목말라 하고 말씀 묵상보다 순종보다 예언적인 신비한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했던 자들이 그 당시에 사도 요한 시대, 그 시대 때 있었던 거예요. 아주 신비한 것을 찾은 거예요. 하나님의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복음, 그 말씀 앞에 나를 돌아보면서 그 말씀으로 순종하고자 하는 변화된 이 삶의 우선이 아니고 굉장히 신비한 영적인 그 체험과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도 말씀을 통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상한 그 신비한 체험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했던 그런 신비한 자들, 이러한 자들을 인해서 영지주의자들, 이단적인 자들이 생겨났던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들은 뭐냐, 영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육선, 아, 육, 육의 삶은 아무 때나 살아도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으로, 예, 인간의 몸을 입고 왔다는 것을 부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모습을 비춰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내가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진리를 깨달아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우선순위인가. 아닌데 아직까지 나는 영적인 체험을 뭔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기적을 경험하고 환상과 예언적인 그런 은사적인 것이 먼저 먼저 그런 것도 있어야 되죠. 그러나 그것이 먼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먼저가 되어진 그러한 삶을 여러분 살았던 열심히 있던 자들을 통해서 교회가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주님 안에서 거하면서 무엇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게 될 때에 우리는 절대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고 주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보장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내 안에 계신 예, 그 성령님과 함께 다시 오실 주님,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영원한 천국, 그 천국이 나의 본향, 본향이라는 거예요. 예, 그 본향을 향하여 주님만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겐 절대 부끄러운 삶을 살지 않는다는 보장을 우리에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단적인 교리도 여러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신천지는 우리 교회 안에 들어올 수도 없어요. 예, 절대 들어오지 못합니다. 왜? 진리가 넘쳐나는데 어떻게 여러분 거짓이 자리를 잡을 수 있겠습니까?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언제라도 의를 행하는 자로 우리는 설 수 있다는 것도 우리는 확신하셔야 합니다. 내가 지금 비록 부족하고 연약해서 넘어지지만 언젠가는 난 진리로 바로 서는 완전한 자로 세워질 수 있다는 그런 확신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우리는 소멸치 마시고 한 주간도 이 성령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진리를 쫓아 살아가는 일에 전부를 걸어야 합니다. 명절입니다. 예, 이 명절 동안 누구를 만나든지 성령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그 말씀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내 삶의 우선으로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정말 많은 이들을 옳은 대로 여러분 이끌어 줄 수 있는 별과 같이 빛나는 자로 세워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성령님과 함께 언제나 진리의 바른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